면역세포의 재료가 되는 단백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면역력과 단백질의 관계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흔히 면역력을 높이는 방법으로 운동, 수면, 비타민 섭취 등을 이야기하지만 사실 그 기초가 되는 영양소가 바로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은 단순히 근육을 만드는 영양소가 아니라 면역세포의 근본 재료이자 우리 몸 방어 체계의 핵심 자원입니다. 면역세포의 역할과 구조. 면역세포 우리 몸의 방어군. 먼저 면역세포의 역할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몸은 외부로부터 끊임없이 세균, 바이러스, 곰팡이와 같은 병원체의 침입을 받고 있습니다. 이때 면역세포는 이들을 인식하고 제거하는 기능을 담당합니다. 대표적으로 T세포, B세포, 대식세포 같은 면역세포들이 있으며 이들 각각은 외부 침입자를 찾아내고 공격하며 기억하는 과정을 수행합니다. 결국 면역세포가 충분히 존재하고 또 활발히 활동해야만 우리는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단백질과 면역세포의 관계. 단백질 아미노산 세포 생성 흐름 그래픽. 단백질 면역세포의 재료. 면역세포가 활동하려면 반드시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단백질은 소화 과정을 거쳐 아미노산으로 분해되고 이 아미노산이 다시 모여 새로운 세포의 구조를 형성합니다. 즉 단백질은 면역세포의 뼈대이자 에너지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면역 반응을 조절하는 항체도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항체는 특정 병원체를 정확히 인식해 붙잡고 다른 면역세포들이 공격할 수 있도록 신호를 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만약 단백질이 부족하다면 항체의 생산이 줄어들고 결과적으로 면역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단백질 부족 시 나타나는 문제점. 잦은 감기, 상처 회복 지연 모습. 단백질 부족 면역력 저하. 단백질이 부족할 경우 가장 먼저 나타나는 증상은 면역력 저하입니다. 단백질이 충분히 공급되지 않으면 새로운 면역세포의 생성 속도가 늦어지고 손상된 세포의 회복도 지연됩니다. 따라서 상처가 잘 아물지 않거나 작은 감기에 반복적으로 걸리며 감염성 질환에 쉽게 노출됩니다. 또한 근육이 줄어들고 체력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노년기 건강 전반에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특히 중장년층 이후에는 노화로 인해 체내 단백질 합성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단백질을 보충해 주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근감소증과 면역력 저하가 동시에 진행된다는 현상의 원인입니다. 하루 단백질 권장 섭취량. 성인 체중 1kg당 1g, 시니어 1.1 5g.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할까요? 일반 성인의 경우 체중 1kg당 약 1g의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체중이 60kg이라면 하루 약 60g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50대 이후 시니어 세대의 경우 근육 손실과 면역력 저하를 방지하기 위해 체중 1kg당 1.1 5g 정도의 단백질 섭취가 권장됩니다. 즉 체중이 60kg인 60대라면 하루에 7090g 정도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 고기, 생선, 계란, 두부, 콩, 유제품 등 동물성, 식물성 단백질 균형 섭취.
단백질은 크게 동물성과 식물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동물성 단백질은 고기, 생선, 달걀, 우유, 치즈 등이 있으며 필수 아미노산이 골고루 포함되어 있고 흡수율이 높습니다. 식물성 단백질은 두부, 콩류, 견과류, 곡류 등에 풍부합니다. 포화지방이 적고 소화가 편안한 장점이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는 달걀과 우유, 점심에는 생선이나 두부, 저녁에는 살코기와 콩 요리를 곁들이면 하루 단백질을 무리 없이 채울 수 있습니다. 단백질 섭취 방법과 주의사항. 매 끼니 단백질 20g 이상. 단백질은 한 끼에 몰아서 섭취하기보다 아침, 점심, 저녁에 고르게 분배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각 끼니마다 최소 20g 이상의 단백질을 섭취하면 근육 합성과 면역세포 생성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규칙적인 운동과 함께 단백질을 섭취하면 근육 유지뿐 아니라 면역세포 활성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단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은 고단백 식단을 무리하게 유지하기보다는 의사와 상담 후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결론 및 정리. 활기찬 시니어 웃는 가족 모습. 단백질은 면역력의 근본 재료. 오늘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단백질은 면역세포의 근본 재료로 부족하면 면역력이 저하됩니다. 둘째, 중장년층 이후에는 단백질 요구량이 증가하므로 체중 1kg당 1.2 5g을 섭취해야 합니다. 셋째, 동물성과 식물성 단백질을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단백질은 매 끼니에 나누어 섭취하고 운동과 함께할 때 더욱 효과적입니다. 단백질은 단순히 근육을 위한 영양소가 아니라 우리 몸을 지켜주는 면역력의 근본입니다. 오늘부터 식단 속 단백질을 점검하시고 건강을 지키는 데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한 강의를 이어가는 힘이 됩니다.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